우와! <laughs> 여러분, 국립해양박물관이 10번째 생일을 맞았어요.
잠깐! 여기 케이크가 하나 더 있어.
우와, 초가 몇 개야?
올해가 한중교류 30주년이거든.
오!
그래서 아주 아주 특별한 전시를 준비했지. 짜잔! 기획전시 한·중 해양문명의 교류.
<laughs> 30년이면 한국과 중국이 엄청 오래된 친구구나.
응, 하지만 두 나라는 그보다 훨씬 옛날 옛적부터 바다를 통해 문화를 주고받았어. 궁금한 친구들은 따라와.
어, 같이 가!
해버미, 혹시 중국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게 뭐가 있을까?
정답! 짜장면! <laughs>
<laughs> 그런가? <laughs> 하지만 중국에서 건너온 제일 큰 문화유산은 따로 있어. 바로 유교와 불교.
유교, 불교?
응, 유교를 공부하려고 중국으로 유학을 떠난 사람들도 있었대.
응? 옛날에도 유학을 갔어?
응, 12살 어린 나이에 중국에서 유교를 공부했던 최치원은 훗날 신라의 큰 학자가 됐지.
오, 그럼 이분들은 누구야?
의상 스님과 의천 스님이셔. 불교가 탄생한 건 인도지만 우리나라에 들어온 건 중국을 통해서였어. 그래서 이 두 스님도 중국에서 불교를 공부하셨대.
오, 그렇구나.
그리고 유교나 불교 외에도 다른 종교나 신앙과 관련된 유물들이 바다 건너 중국에서 들어왔어.
또 다른 건? 다른 건 없어?
네가 좋아할 만한 게 있지. 이쪽이야. 짜잔! 바로 여기. 어때?
우와, 엄청 큰 지도에 배가 다니던 길도 그려져 있고, 또
우리나라와 중국의 항구도 그려져 있어. 당항성이나 벽란도 같은 항구엔 당시에도 수많은 배가 모여들었고, 특히 청해진은 한중일을 오갈 수 있는 최고의 항구였지.
오, 멋지다.
혹시 장보고라는 이름을 아니?
물론이지. 해상왕 장보고! 그쯤은 나도 안다고.
와, <laughs> 장보고는 청해진을 중심으로 해적을 무찌르고 무역으로 큰 돈을 벌기도 했어.
우와, 여기는 배도 있잖아.
옛날에는 멀리 다른 나라에서 많은 물건을 한꺼번에 가지고 오려면 이런 배를 이용하는 게 편했대.
차도 없고 비행기도 없었으니까.
맞아.
이 배는 복례 3호선이야. 고려시대 배인데 중국의 복례라는 곳에서 발굴됐어.
근데 중국에서? 오, 신기하다.
그리고 이 배는 신안선이라고 해. 중국에서 일본으로 가다가 우리나라 앞바다에 빠져버렸어.
어이쿠, 그래서 중국 배가 우리 바다에서 발굴됐구나.
우리나라와 중국이 활발하게 교류했다는 증거인 셈이지. 그리고 이건 중국의 모래선. 모래가 있는 얕은 바다를 잘 다닐 수 있어서 모래선이라고 불렸어. 그런데 이런 배로 어떤 물건을 실어 날랐을지 생각해봤어?
한국과 중국이 서로 필요한 물건을 주고받지 않았을까?
응, 청동검이나 유리구슬, 도자기 같은 유물들이었어. 중국에서 쓰던 동전도 볼 수 있단다.
우와, 이 반짝반짝 유리구슬 나도 갖고 싶다.
자, 그럼 이번엔 우리나라와 중국을 오갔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살펴볼까?
좋아, 어떤 사람들이었을까?
먼저 오늘날의 외교관이라고 할 수 있는 사신들이야. 이들은 나라의 명령을 받고 중국으로 건너갔어. 중국으로 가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였는데 땅으로 가는 육로와 바닷길을 이용하는 해로.
나라면 바닷길로 가겠어. <laughs>
<laughs> 이덕형이라는 사신도 바닷길을 이용했대. 중국을 다녀온 후에 쓴 책이 전해지고 있거든.
근데 혹시 바다에서 길을 잃으면 어떡해? 그런 사람들은 없었을까?
있었어. 실제로 우연히 바다에서 길을 잃고 표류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어.
우와, 진짜?
그럼 표해록이라는 책이 있는데 최부라는 사람이 제주도 바다에서 길을 잃고 헤매다가 중국을 거쳐 장장 6개월 후에 돌아온 이야기가 담겨 있어.
이야, 꼭 신밧드의 모험 같잖아. 정말 신기해.
자, 그럼 이번엔 중국과의 예술 교류를 통해 발전된 작품들을 살펴볼까?
우와, 멋진 풍경이다.
조선시대에는 원래 중국의 작품을 비슷하게 그리거나 상상 속의 풍경을 그리는 화가들이 많았는데 그런 틀을 깨고 우리의 자연을 멋지게 담아낸 정선의 산수화야. 진짜 풍경을 그렸다고 해서 진경 산수화라고 해.
캬, 너무 멋지다. 근데 이건 도자기잖아.
맞아. 중국에서 도자기 만드는 기술을 받아들여 우리만의 방식으로 새롭게 발전시킨 작품들이지. 상감청자, 분청사기, 그리고 철화백자도 있어.
오, 그렇구나. 이 가구 같은 건 뭐야?
나전칠기라고 해. 조개나 전복의 반짝이는 부분을 얇게 오려 붙여서 가구를 장식했지. 역시 중국의 기술에 우리나라의 공예 기술을 더해 발전시킨 작품들이지.
오, 멋지다.
자, 해버미, 오늘 전시 어땠니?
완전 멋졌지. 그리고 이 전시를 보고 나니까 우리나라와 중국이 생각보다 훨씬 가까운 사이 같아. 옛날부터 이렇게 많은 걸 주고받았잖아.
맞아. 앞으로도 두 나라가 사이좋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laughs> 너랑 나처럼.
그래.
<laughs> 국립해양박물관 한중해양문명의 교류전.
<laughs> 국립해양박물관 한·중 해양문명의 교류전. 친구들도 꼭 보러 와.
친구들도 꼭 보러 와. 약속!
약속!